안녕하세요. 원피스입니다. 원피스를 전체적으로 한 치수 키우려고 합니다. 제일 먼저 안에 시접을 보셔야 돼요. 자, 뒤집어서 시접이 많이 있는지, 많이 있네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또 옆선도 이렇게 있어요. 시접이 많이 있는지 확인하시고, 그리고 가위밥이 어디에 있는지, 가위밥은 보통 바스트에 있고 허리에 있고 힙에 있어요. 지금 힙에 이 부분에 지금 가위밥이 이렇게 살짝 있어요. 고맙게 살짝. 하지만 지금 이 라인으로 만약 늘린다고 하면 이 라인은 끝까지 여기가 이렇게 잘려 있어요. 그래서 이 라인을 사용을 못하고, 부분 부분은 이런 라인도 부분 부분은 힙만 늘리겠다 뭐 이럴 때는 사용하셔도 돼요. 근데 허리는 못 늘리겠죠. 저기 허리 부분쯤에 이렇게 잘려 있어서 여기는 못 늘리고, 이제 이쪽 부분에서 저는 전체적으로 이쪽 부분에서 늘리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어디에서 늘릴 건지 먼저 확인하셔야 돼요. 좌우 같은 곳에서 똑같은 양으로 수선을 늘려야겠죠. 일단은 늘릴 곳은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확인하시고, 디자인은 이렇게 저는 생겼어요. 원피스 디자인 이렇게 생겼고요. 자, 여기 부분에 아까 가위밥이 끝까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선 절대 못 늘리고요. 일단 바스트하고 허리하고 힙을 재봅시다. 바스트는 제가 필요한 치수가 바스트 37반, 허리가 32반, 힙이 39네요. 이렇게 사이즈를 줄자로 자기 가슴 둘레, 허리 둘레, 힙 둘레 이렇게 사이즈 재서 이렇게 기재를 일단 해놓고 그 다음에 옷을 재보죠. 저는 37 나와요. 37. 반인치 늘리면 돼요. 그리고 허리는 31 나와요. 그러면 1반 늘려야 돼요. 힙은 38, 그럼 1 늘려야 돼요. 얘는 1인치를 늘려야 되고, 얘는 1반을 늘려야 되고, 얘는 30반 인치를 늘려야 하죠. 이렇게 확인을 해주세요. 그리고 바스트, 허리, 힙 위치를 옷상 잘 모르겠다 그러시면 직접 착용하시고 위치를 체크하시고 난 뒤에 벗어서 그 위치를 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는데 힙은 그 엉덩이 가장 뒷부분 볼록 나온 부분 한 바퀴가 힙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허리는 배꼽 위로 해서 가장 볼록 들어간 부분. 요즘엔 골반 바지 많이 입으셔서 좀 아래로 여기에서 해주세요 하는 경우가 많은데 거기는 아니고요. 허리는 좀 위로 해서 가장 볼록 들어간 부분, 보통 배꼽 살짝 위 정도, 배꼽에서 조금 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가슴은 가슴 가장 볼록 나온 부분을 이렇게 한 바퀴 둘러서 재시면 됩니다. 그 다음 사이즈를 이렇게 재고 난 뒤에 다시 뒤집어서 들어가서 이제 사이즈를 쟀기 때문에 여기에서 나올지 한번 생각해 봐야겠죠. 저는 지금 옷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가위밥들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는 허리 사이즈고 여기는 힙 사이즈고, 하지만 이 옷의 허리와 힙이지만 내 허리는 거기가 아닐 수도 있기는 합니다. 이제 옷상 그 브랜드마다 좀 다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참고하셔야 돼요. 내 허리는 요쯤 된다, 뭐 그런 거 바꾸셔도 되니까. 이 옷은 어쨌든 여기가 허리고 여기에 가위밥이 있어요. 힙이고 얘가 바스트겠죠? 그랬을 때 바스트는 반인치, 반인치면 좌우니까 4분의 1씩, 4분의 1씩 이쪽 4분의 1, 저쪽 4분의 1 조금 가능하단 얘기고, 그리고 여기는 4분의 3, 반, 1반을 나눠야 되니까 2로 반, 4분의 3씩 양쪽에 가능하고요. 힙도 당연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쑥 늘릴 건데, 저는 바스트를 좀 더 늘리겠습니다. 좀 더, 좀 편안하게, 바스트가 좀 편안하게 해서 반인치 늘려야 되는데 여기에 허리랑 같이 1반을 늘리겠습니다. 1반. 요런 것도 조금 생각하셔야 돼요. 바스트를 조금 더 넉넉하게. 그리고 이제 줄자로 재실 때 이런 원피스들은 밀착만, 줄자에 밀착만 딱 시켜 조이거나 이렇게 재시면 안 되고요. 얘는 1반, 바스트는 1반 늘려도 되고요. 힙선은 늘리지 않는 게 좋아요. 1인치인데 딱 1인치만 늘리시는 게 좋습니다. 힙이 약간 벙벙하게 이렇게 하시는 거 좋으시면 늘리셔도 되는데, 밀착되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은 딱 1인치만 딱 그 사이즈에 맞춰서만 늘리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딱 1인치만 늘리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얘는 반 인치씩 늘리면 되고요. 양쪽에 얘 반, 저쪽 반 해가지고 1인치 맞추면 되고요. 얘 웨이스트하고 바스트는 4분의 3씩 늘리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뜯어줘야겠죠. 여기 실루프 끊어주고, 위에도 지금 실루프 있죠? 바스트에. 그리고 지금 이게 소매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늘려주게 되면 이쪽도 늘려줘야 돼요. 근데 이쪽에 4분의 3을 늘려주려면 자, 이쪽에서 태클이 걸리네요. 이쪽에는 지금 반인치밖에 안 돼요. 4분의 3을 늘릴 수가 없네요. 그러면 여기에 맞춰서 반인치 반인치 가야겠네요. 제 선택사항이 아니네요. 네, 저는 1반을 늘리고 싶었는데 4분의 3을 늘리려고 했는데 안 되네요. 여기가 반인치밖에 없어서. 그럼 반인치 늘리고 원래 지금 이 사이즈대로 반인치 늘리고 이쪽도 반인치 전체 여기도 다 늘리겠습니다. 전체 다 늘리고, 아, 얘가 또 이렇게 붙어 있어 가지고 좀 보이는데 얘도 늘릴 수 있는 양이 들어 있네요. 반인치 4분의 3, 여기도 1인치니까 2분의 1 이렇게 반인치 이렇게 늘리겠습니다. 양쪽에 이걸 뜯어주고요. 그리고 여기 바스트, 쪽가위로, 저 지금 가위로 하고 있는데 이 바스트 소매하고 몸판하고 분리를 해놔야죠. 가위가 잘 안 드네요. 가져오겠습니다. 자, 쪽가위로 뜯어야죠. 그래서 여기를 분리, 소매판과 몸판을 분리, 이렇게 해놓으시면 돼요. 뭐 많이 하실 필요는 없어요. 이게 줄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만 오픈. 그리고 끝단도 이렇게 오픈. 오픈하시고 여기 오버로크가 이렇게 걸려 있다면 오버로크도 오픈. 이렇게 반대편도 오픈. 이렇게 시접을 이렇게 잡아서 늘려야 되기 때문에 여기 그리고 한 번에 쑥 박음질을 할 거기 때문에 걸리는 거 없죠. 이렇게 반대편도 해 놓으시고, 아, 여기도 같이 뜯고 가는 게 좋겠네요. 어차피 뜯을 곳이니까 조심조심. 여기에 대박음이 있어서 자, 이렇게 뜯어 놓고요. 자, 여기 시접 있죠? 다행히 많이 있네요. 어차피 근데 반인치 늘릴 거기 때문에 이렇게 오픈해 놓고, 그리고 반대편 하셔야죠. 반대편 하고 다리미를 해서 이렇게 쭉 눌러서 시접마다 다 이렇게 봉제하기 좋게 다 시접마다 이렇게 펴서 다리미를 하러 갑시다. 지금 이렇게 다리미를 이렇게 해주세요. 자, 후황을 좀 끄고 시끄러우니까 여기도 다리미를 이렇게 해주시고 전체적으로 위에까지 다 이렇게 다리미를 해주시고, 그 소매도 있었죠. 자, 여기 소매도 다리미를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있었죠. 자, 얘도 이렇게 피고 놓고 다리미를 해주세요. 네, 살짝 해주시면 돼요. 엄청 잘 안 해주셔도 괜찮고요. 자, 그러면 그림을 그려야죠. 또 어디를 박을 건지, 얼마큼을 박을 건지. 자, 여기 지금 검정색 선 잘 안 보이시지만 봉제선이 있어요. 이 봉제선에서 바스트는 0.5, 0.2분의, 자, 여기가 반인치이기 때문에 요 반인치 정도까지만 이렇게 최고, 지금 소매가 반인치만 나올 수 있으니까 반인치 4분의 1 정도, 4분의 1 정도 체크해 줬고요. 지금 허리선이 가위밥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허리선 있고 검정색 선은 여기에 있어요. 그럼 얘는 4분의 3이었죠. 4분의 3이었으니까 자, 8분의 3 정도 이렇게 체크해 주시고요. 그리고 힙 여기 검정색 선 여기 있고요. 여기도 반인치, 힙은 반인치 정확하게 한다고 했죠. 얘네들은 조금 여유 있게 하고 싶은데 네, 요 정도면 돼요. 이분이 옷을 좀 되게 널널하게 입고 싶지 않고 그냥 딱 몸에 밀착되면서 편안하게, 네, 요렇게 입고 싶으니까 정확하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요 부분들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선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4분의 3에 4분의 3에서 2분의 1, 지금 요 사이즈 4분의 1에게 이렇게 천천히 자연스럽게 가시면 되고요.
이렇게 점선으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곡자로 가시는 건 정확하게 선을 다림질해서 이 검정색 선도 이 자와 일치를 시켜서 뒤로 빠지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리실 수 있으시면 이 자로 사용하시는데, 그렇지 않으면 그냥 점선 가시는 게 좋아요. 여기는 밑으로 쭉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같은 사이즈로 내려가겠죠. 4분의 1, 4분의 1, 4분의 1, 4분의 1, 4분의 1. 좀 더 가까이 찍으셔도 됩니다. 자, 끝까지 4분의 1, 4분의 1, 4분의 1. 4분의 1, 4분의 1. 저 밑으로는 내려갈 수 있으니까 체크 안 할게요. 그리고 여기는 뭐 지금 보이시죠? 여기 오버로크 선까지 다 박으셔야 돼요. 네, 여기는 뭐 체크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2분의 1. 자, 2분의 1이니까 4분의 1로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체크한 대로 봉제를 해오겠습니다. 하러 갑시다. 자, 박음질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거 밑단이에요, 밑단. 밑단부터 박음질을 할게요. 밑단은 4분의 1이니까 노루발 반쪽 정도 잡으면 되고요. 대박음을 살짝 했고요. 조심조심 천천히 올라와 주시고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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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힙선을 지나서, 자, 이제 허리로 가야죠. 허리는 4분의 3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좀씩 커져야 돼요. 그림을 살짝 그려놓기는 했는데 자연스럽게, 선은 자연스럽게. 자, 여기 4분의 3 그리고 다시 반인치로 가야죠. 4분의 1로 천천히 대박음. 자, 좋습니다. 저는 마음에 들어요. 여기 뜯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소매 대박음 하시고, 소매는 오버로크 선 끝까지 천천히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커프스 또 4분의 1 대박음 하시고, 지금 여기가 쫙 필 수 있질 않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박음질 하시면 됩니다. 4분의 1, 두 땀, 세 땀, 세 땀, 네 땀 이렇게 조금씩 박음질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대박음 마무리. 자, 네, 괜찮습니다. 여기 뜯어주시고, 이제 완성선, 원래 있던 처음선 걔네들 다 뜯어주고 다리미를 하러 가겠습니다. 다림질을 했습니다. 이렇게 갈림 다림질을, 자, 여기 박음질 선이죠. 갈림 다림질을 이렇게 했고요. 자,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 다리미를 잘 해서 이렇게 가져왔어요. 해서 여기를 박음질을 해줘야죠. 이제는 마감을 해야죠. 그래서 뒤로 한 4cm 정도, 여기까지 지금 뜯어져 있는 상태인데 뒤로 한 3cm, 3.5 대박음 살짝 해주고, 대박음 안 하시고 길게 저 뒤에서부터 하셔도 되는데 대박음 살짝 했어요. 하고 원래 있던 선을 따라서 시접이 1cm 정도였어요. 1cm에 맞춰서 이렇게 대박음으로 마무리. 조금 더 내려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서 한 번 더 할 때는 대박음 안 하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끊어주고, 자, 두 번 박았어요. 살짝 더 내려와서 여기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얘네들은 이따가 오버로크를 칠 거기 때문에 굳이 정리는 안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 사이에, 자, 이 사이에 이렇게 들어가서 봉제를 해야죠. 자, 여기 이렇게 좁고 하잖아요. 이런 부분들은 접착 테이프를 붙이고 작업을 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쪼물쪼물 하기가 좋지 않기 때문에 접착 테이프를 붙여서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여기가 밀리거든요, 좀. 저도 역시 밀리죠. 그래서 조심조심 해야 되는데, 요럴 때는 짧으니까 테이프 붙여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노루발 들었다 놨다 하면서 뒤로 조금 잡아당겨주고 이렇게 대박음으로 마무리. 자, 저는 센터에 잘 맞추고 싶었는데 어느 정도 맞았네요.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이 실밥 정리는 나중에. 그리고 밑단은 이제 오바르크 여기를 뜯어놨기 때문에 오바르크 뜯었죠. 예, 여기 오바르크 치고 바느질로 마무리 하시면 돼요. 그런데 안감이 남았죠. 안감. 안감은 이렇게 보니까 여기가 바이어스더라고요. 이거 바이어스인데 이렇게 잘라야 돼요. 안감을 늘리면 여기를 잘라가지고 바이어스를 잘라서 바이어스를 다시 이어줘야 되는데, 아시겠지만 바이어스 막 이렇게 생겼죠. 많이 뜯어가지고 여기다 천을 붙여서 이어주셔도 됩니다. 그런데 저는 그렇게 작업 안 하고 좀 안 이쁘게 작업을 하려고 해요. 여기도 오픈은 했어요. 자르진 않았습니다. 예쁘게 하시고 싶으신 분은 여기를 이렇게 커팅을 하시고 좀 더 뜯어주세요. 여기까지 이렇게. 그리고 얘를 펴서, 잘 펴서 다른 천으로 내가 늘리는 만큼 거기에 더 이어줘야겠죠. 천을. 일단은 옆선, 안감 옆선을 봉제를 하겠습니다. 얘는 뭐 최대한 그냥 뭐 계산 안 하고 많이, 최대한 많이 그냥 이렇게 늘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안감이 정확히 잘 맞았는지는 잘 확인은 안 했는데 얘가 좀 부족하다 싶으면 다트 정도 하나 더 뜯어도 돼요. 안감은 여유로운 게 좋습니다. 이 옷 자체가 약간 신축이 있어서 다트 하나는 좀 더 뜯을까 해요. 안감이 조금 더 큰 게 좋습니다. 이렇게 늘리는 경우 말씀드린 거예요. 밑단도 뜯어놨어요. 밑단도 뜯었고요. 밑단까지 쭉 박음질을 하고, 그리고 얘를 뜯어야겠죠? 자, 이렇게 뜯는 거는 나중에 뜯고, 이제 요 부분, 마무리하는 부분들만 뜯어서 하겠습니다.
뜯는 게 시간이 많이 걸리죠. 자, 요거 나머지는 나중에 뜯고 밑단, 요 밑단만 살짝 뜯은 거예요. 밑단을 마무리, 그러니까 밑단은 말아박기입니다. 그래서 그냥 다시 실밥 좀 정리하고, 실밥 정리하고, 자, 밑단만 딱 접어서 박음질, 대박음 마무리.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실밥 정리는 나중에 제가 할게요. 그리고 여기 윗부분 남았죠. 윗부분도 뜯어야죠. 여기 해서 이렇게 뜯는 거, 얘 뭐 안감은 금방 쑥 잡아당기면 뜯어지죠. 여기에 천을 이어야 된다는 거죠. 이만큼을 이어야 하는데 저는 예쁘게 하려면 하셔야 돼요. 집에서 하시는 분들은 예쁘게 하시고 싶으면 하시고, 저는 좀 귀찮은 관계로 이렇게 여기 있는 곳까지만 마무리를 이렇게 해서 원단을 이으시는 게 깔끔하긴 해요. 하지만 또 두꺼운 원단 쓰시면 안감 정도 쓰시면 돼요. 시폰 없으면, 지금 얘는 시폰이에요. 시폰 없으면 안감 정도 쓰시면 되고요. 안감도 없으시면 안 쓰시는 게 좋겠죠. 여기가 또 도툼도툼해지면 좋지 않아요. 이 바이어스 자체에 싸는 것만으로도 도툼하기 때문에. 자, 여기 이렇게 되어 있죠. 지금 저 이렇게 되어 있죠. 한 번 더, 한 번 더. 여기서 대박음 한번 하고 중간에, 자, 여기를 그냥 오버로크로 쑥 한번 치려고 해요. 나중에 쳐서 보여드릴게요. 하면 여기 오버로크 치고 지금 밑단 마무리했고 옆선 안 뜯었고 반대편은 안 했으니까 해야 되겠죠? 그러면 거의 마무리가 다 됐죠. 겉감 됐죠? 안감도 이제 뜯으면 됐죠. 안감은 제가 조금 더 키운다고 했죠. 다트가 있어요. 다트가. 얘가 다트가 이렇게 다트가 있어요. 다트 하나 풀을 거예요. 안감은 살짝 큰 게 좋아요. 어차피 자체의 신축이 겉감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넉넉한 게 좋습니다. 또 너무 크게 할 필요는 없는데요. 살짝 클 필요는 있죠. 지금 늘리는 차원이니까, 이게 줄이는 차원이 아니니까 이렇게 뜯어서 하나 내려놓고 네, 오버로크 치러 갔다 오겠습니다. 오버로크 치고 지금 여기, 그쵸, 여기를 지금 치고 얘도 여기 쳐야죠. 여기 치고 그리고 밑단, 겉감 밑단은 또 쳐야죠. 자, 여기 세 군데 이렇게 오버로크 쳐야 돼요. 지금 이렇게 오버로크 쳐올게요. 다림질과 오버로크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실밥 정리도 했어요. 오버로크 이렇게 쳤어요. 좀 간단하게 한 거죠. 이쁘지는 않지만 네, 일단 암홀을 키우는 데는 성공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림이 다 했고요. 자, 여기도 오버로크, 여기도 쳐왔어요. 그 다음 이제 마무리로 실루프가 원래 여기 이렇게 있었고 밑단에도 안감하고 이렇게 있었죠. 여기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루프를 한번 해볼게요. 실을 지금 저 4줄이에요. 2줄로 끼워서 4줄로 만들었어요. 2줄을 끼워서 4줄로 만들었어요. 자, 여기부터 실루프 일단은 한번 떠야죠. 한 번 더 뜰게요. 한 번 더. 그 다음 바닥에 이렇게 내려놓고, 얘로, 자 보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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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이에 이 줄을 이렇게 이렇게 빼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꽉 눌러서 이쪽 실을 이렇게 잡아 당겨 주세요. 네, 끝에 이렇게 붙어 있게 만들어야 돼요. 다시 이렇게 풀으면 다시 풀려요. 다시 이렇게 한번 꼰 거죠. 이렇게 한번 꽂고 이 사이에 이 바늘실을 뺐어요. 이렇게. 그리고 얘를 놔주고, 그리고 그 매듭이 끝으로 가야 되니까 이렇게 매듭이 끝으로 가게 하고 눌러서 실을 이렇게 잡아 당겨서 이쪽에 있던 원을 사라지게 만들죠. 그래서 원은 하나. 그래서 끝에 이렇게 가게 만들어 줘야 돼요. 끝에 있어야 합니다. 만약에 조금 중간쯤에 있다 하면 다시 풀러서 이렇게 해서 잡아당기면 다시 풀러지죠. 이렇게 풀려요. 다시 이렇게 다시 만들어 놓고, 일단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원 크기는 이 정도로. 얘가 지금 바늘실이에요. 이렇게 잡아당기면 얘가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하면 나오고, 이렇게 하면 들어가고, 이 원 사이로 바늘실을 계속 빼주죠. 이렇게. 여기를 뭐를 좀 눌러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딸려오니까 자꾸. 그래서 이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계속 이렇게 해서 루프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얘는 한 요 정도면 돼요. 그리고 바늘 실을 이렇게 빼시고 쑥 잡아당기면 매듭이 젖어요. 그런데 저는 다시 이렇게 놓고 풀겠습니다. 이렇게 풀으면 다시 또 다 풀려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다시, 다시, 다시. 한번 둘러서 사이에 끼우고 여기를 누르고 실을 빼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끝에 매듭이 젖으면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이렇게 똑같이 내가 몇 센치 높이로 할 것인지 계산을 하고 난 뒤 다 됐으면 바늘실을 빼서 이렇게 매듭을 짓고, 자, 얘는 빼주고, 자, 이렇게 매듭 젖어서 안 풀려요 이제. 그리고 얘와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매듭 져주시면 되죠. 그리고 가위로 잘라주시면 되죠. 자, 이렇게 실루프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여기 밑단 실루프 만들어 주시고, 원래 있었어요. 여기 만들어 주시고, 만들어 주기 전에 여기 세발뜨기는 보여드리지 않을게요. 이렇게 감침질 하세요. 한 땀씩 이렇게 감침질 하시고, 그리고 실루프 만들어 주시면 끝났습니다. 완성입니다. 해서 반대편은 아직 저는 안 했지만 이렇게 해서 완성입니다. 그래서 늘어났어요. 제가 사이즈를 봤는데 늘어났고, 여기도 늘어났고, 힙도 늘어났고 아주 예쁘게 됐습니다. 중간중간 착용을 해보시면서 이렇게 보실 핏을 이렇게 한번 보시면서 하시면 예쁠 것 같습니다. 완성이에요. 수고하셨어요.